아, 씨발. 아, 왜 이리 세. 아, 일단 저거 없고요. 음, 걸어가도 돼. 기다려봐.
응, 갈 거야.
예, 아무것도 없어.
지금 갑니다잉.
어딜 가시나? 아!
예.
미친, 미친놈인가? <laughs> 거기다 궁 써버리네. 빼고.
이럴 때는 top 라인전을 빨리 끝내기 위해서 <laughs> 전령을 top에다 쓰는 것도 있어. 안녕, 헤카림팅.
안녕, 잘가. 아, 나 존나 약하네, 지금.
잘했어.
살았지?
어디가? 이게 뭐야?
아, 씨, 도라이 새끼들.
개많이 오네. 미친놈 마냥 달려와 버리네.
하하하하하. <laughs> 개사기 재미죠? <laughs> 아주 존나 웃기네, 카밀.
야야, top 간다잉?
얘 노공이. 씨발, 교통사고 났네, 이 새끼. <laughs> 미안합니다.
어, 실수로 궁 눌러버렸네?
잡았다.
아!
오! 그의 미친 <clears throat> 포탑 깨기. 나이스. 어? 뭐하는 새끼야, 이거. 천천히 해야지. 칼! <laughs> 탑차이.